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러니까 나도 고통스러워야 해. 이렇게 뭔가 힘겨워야만 사순절을 잘 보낸 것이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 공부의 장민혁입니다. 올해도 이렇게 사순절이 돌아왔습니다. 사순절 다들 잘 보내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기도 노트, 묵상 노트를 쓰면서 제 묵상과 기도를 적는 그런 거를 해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순절은 교회력 전통에서 아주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저도 그렇고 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사순절에 대한 오해가 몇 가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순절의 오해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사순절을 좀 더 풍성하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책 한 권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해들부터 살펴보면요. 첫 번째 대표적인 오해는 사순절에는 고통스러워야 한다는 오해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절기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어떤 수난, 고난, 죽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보고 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그 고난의 길을 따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절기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고난에 대해 생각해보는 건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고난에서 고통의 측면만 부각해서 이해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러니까 나도 고통스러워야 해. 그래서 고통스럽게 일어나서 새벽 기도에 가고 고통스럽게 막 금식을 하고 고통스럽게 막 팔이 아프게 막 성경 필사를 하고 이렇게 뭔가 힘겨워야만 사순절을 잘 보낸 것이다. 내가 고통스러운 만큼 내 신앙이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제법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혹시 우리가 고통 자체를 목적으로 삼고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심지어는 어쩌면 이 고통을 즐기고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 그 십자가 처형이 아주 고통스러웠던 건 맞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어떤 가장 처참한 형벌, 가장 끔찍한 고통이었을 텐데 중요한 건 이 십자가의 고통이 목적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기 위해 어떤 이 깨어진 세계의 관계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 인간들 사이의 관계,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 이 깨어진 모든 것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걸으셨고 그 길을 걸으면서 필연적으로 고난, 고통이 뒤따르게 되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인들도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예수님이 걸은 좁은 길, 예수님이 걸으신 어떤 낯선 길, 불편한 길, 고난의 길을 걷는 것인데 이 과정에서 고통스러울 수는 있겠죠. 그래서 내가 더 예수님과 친밀해지고 싶어서 금식 기도를 할 때 느끼는 배고픔의 고통, 말씀을 정말 사랑해서 필사를 하느라 따라오는 고통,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고통이 뒤따를 수는 있지만 이 고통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내가 고통스러운 만큼 내 신앙이 좋다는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건 기독교 전통이라기보다는 어떤 고행, 수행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에 나아가는 종교적인 모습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고난의 길을 걸을 때 고통은 뒤따르는 것이다, 감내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순절은 개인 경건을 위한 기간이다. 사순절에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의 회개, 죄의 문제를 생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내면에 집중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사순절 전통의 대표적인 예식에는 이마에 재를 바르는 재수요일 의식이 있고요. 일정 기간 동안 금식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교회는 전통적으로 사순절에 구제와 선행을 행해왔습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바로 자기 부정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따른다는 건 결국 자기 부인의 길을 걷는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자기 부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마에 재를 바르면서 인간의 유한함, 나라는 존재의 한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자기 부정을 경험하게 되고, 또 금식을 하면서 우리 육체적인 본능을 억누르고 우리가 즐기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제한을 두면서 자기를 부정하는 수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구제와 선행인데요. 이게 자기 부정의 모습인 이유는 우리의 이기심을 억제하고 이타적인 삶으로 나아가는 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부정을 잘못 이해하면 내 안에 뭘 부정해야 될까를 계속 생각하면서 자칫 자기 안에 몰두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오히려 자기 부정이 아닌 자기 집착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자기를 비우는 모습, 그래서 자기 자신을 비우고 낯선 사람, 나와 다른 사람들이 내 안에 머무를 수 있는 어떤 넉넉한 공간을 마련하는 것, 이런 자기 비움의 영성을 갖는 게 자기 부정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순절 절기에는 개인의 영성에 대해서 생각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이웃, 그리고 좀 더 눈을 넓혀서 우리와 함께하는 이 자연 세계, 그 모든 것들의 아픔과 어려움에 우리가 섬기고 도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자기 부정, 그리고 공동체의 영성으로서의 사순절의 의미가 더 분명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사순절의 핵심은 세례에 있다. 사순절은 사실 독립된 절기가 아닌 부활절을 준비하는 절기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전통은 바로 이 부활절이었는데요. 그래서 특히 이 부활절에는 세례식이 행해지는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초대교부 터툴리안은 부활절은 특히 세례 베푸는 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죠. 그래서 이 부활과 세례라는 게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주어진 이 새 생명, 그런 의미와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라는 이런 어떤 새로운 생명, 새롭게 태어남, 부활의 의미가 아주 잘 어울리는 점이 있죠. 그래서 이 부활절에는 세례식이 중요한 예식으로 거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세례는 준비 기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일정 기간 동안 다 같이 이 세례를 준비하는 준비 기간으로서 사순절을 보냈습니다. 어떤 세례의 의미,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의미에 대해서 숙고하는 기간이 바로 사순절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중세 이후에는 대부분의 성도들이 다 유아 세례를 받게 되다 보니까 성인이 돼서 세례식을 거행하는 경우가 드물게 됐죠. 그래서 사순절에서 어떤 세례를 준비하는 의미는 점차 약화가 되었고, 이제 개인의 어떤 회개나 돌이킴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이 사순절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이 사순절의 유래가 부활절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그리고 세례 준비 기간이었다는 걸 기억해 본다면 저희는 이 사순절에 우리의 세례를 기억해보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태어나는 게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점검해보는 시간으로 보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정리해보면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절기인데요. 이때 중요한 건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좀 더 전통에 충실하면서 풍성한 의미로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통뿐 아니라 고난이라는 과정 전체에 동참하는 것, 그리고 개인의 경건만 살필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영성, 이웃의 아픔을 돌아보고 우리 자연세계, 여러 환경 문제나 기후위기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례 준비 기간으로서의 사순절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과 기독교 공동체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더 풍성하게 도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바로 이 책, 로완 윌리엄스의 심판대에 선 그리스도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로완 윌리엄스라는 성공회 신학자 또 주교인데요. 이 로완 윌리엄스는 성공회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캔터베리 대주교를 역임했고요. 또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에서 동시에 명예박사를 받는 현대신학계의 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로완 윌리엄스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민망할 정도예요. 로완 윌리엄스는 그냥 로완 윌리엄스지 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탁월한 학자고, 아마 시간이 지나면 어, 기독교 전통에서 손꼽히는 굉장히 중요한 신학자 중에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중요한 신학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떤 책이냐면요. 성공회에는 사순절에 특별한 전통이 있는데 당대의 가장 저명한 학자에게 평신도를 위한 사순절 도서를 집필해달라고 의뢰하는 전통이 있는데요. 전체 성공회에서 이제 로완 윌리엄스에게 부탁을 해서 그렇게 탄생한 책이 로완 윌리엄스의 심판대에 선 그리스도라는 책입니다. 이 책 제목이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심판대에 선 그리스도. 그래서 로완 윌리엄스는 예수님이 재판받는 장면에 주목합니다. 그러니까 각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법정에 서서 신문을 당하고 이렇게 재판을 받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역설적인 상황, 하나님이 재판을 당한다는 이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 복음서 기자들은 오히려 숨겨진 복음의 진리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다 라는 거죠. 또 로완 윌리엄스가 이 책에서 아주 다양한 문학 작품들을 레퍼런스로 활용하고 있어요. 어떤 복음서와 여러 문학 작품들이 공명하는 지점 속에서 오늘날 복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책을 사순절에 읽으면 정말 좋은 이유는 이 책이 진부한 신앙에 충격을 안겨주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복음을 믿고 이런 사순절, 이런 절기를 지키는 게 때로는 굉장히 진부하고 너무 습관적으로 행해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뭐 항상 다니던 교회에 나가고 보던 말씀을 읽고 맨날 그냥 지키던 사순절을 지키는 그런 어떤 타성에 젖은 습관적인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로완 윌리엄스는 전혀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낯설은 복음, 우리가 놓치고 있던 충격적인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원래부터 낯선 것이고 충격적인 것이고 우리에겐 이질적인 것이라는 게 로완 윌리엄스의 핵심적인 주장이에요. 이 책의 방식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너무 익숙하게 넘어가던 그 재판 장면 속에서 사실 거기에 담겨있던 아주 심오한 의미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의 복음에 대해서, 복음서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낯설게 보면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신앙의 진리들을 발견해주는 책이 이 책 심판대에 선 그리스도입니다. 저희가 사순절의 오해를 다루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선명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로완 윌리엄스의 작업을 따라가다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게 무엇인지, 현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이웃을 끌어안는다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누구이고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우리의 신앙을 환기시킬 수 있는 새로움을 줄 수 있는 얘기들이, 그런 번뜩이는 통찰들이 이 책에 아주 많이 담겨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사순절의 대표적인 오해들을 알아봤고요. 사순절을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책, 로완 윌리엄스의 심판대에 선 그리스도 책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순절 중간 점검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어, 이런 점들 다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 새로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뜻깊은 사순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신학 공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신학 공부.